전체 공부법이 총 오 단계로 나눠져요. 개념 체계를 알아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시험에 조금 나올 부분을 좀 깊이 있게 파줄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에 안 나오는 부분을 좀 건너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이제 아웃풋 단계. 앞에 두 단계가 인풋이고요. 아웃풋은 두 단계로 다시 나뉘어요. 비실전 연습. 이거를 practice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알게 됐으면 이제 뭘 하냐면은 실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트레이닝 단계예요. 특정 문장을 보면은 어? 문제 풀었던 기억이 떠오른다. 올해 시험에 나올까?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이 자꾸 자꾸 돼야 되는 기간이 있어요. 이게 파이널이에요. 고시급 시험이라든지 이런 데서 잘 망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검증되지 않은 그냥 그 단어들을 내가 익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단권화, 회독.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를 위한 단권화인지 뭐를 위한 회독인지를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회독이라 그러면 진짜 책만 그냥 여러 번 돌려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눈운동이지 실전에서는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아세요? 객관식 시험은? 일단은 지금 시험 준비하신 지 얼마 정도 되셨죠?
칠월 초부터 공부를 시작해서 이제 팔 개월 차 접어들고 있습니다.
네. 팔 개월 차. 팔 개월 동안 공부는 좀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정석적인 루틴대로 이제 기본 강의 듣고 좀 빨리 들어서 이제 심화 강의, 이 차 연습 강의를 좀 선수강을 하고 지금은 이제 일 차 객관식 대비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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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일 차 기본 강의를 듣고, 그다음에 이 차 선, 연습 강의를 선수 강의 이렇게 하신 거네요.
네. 네.
그죠?
네.
이유가 있으신가요?
사실 일 차 시험을 만약에 합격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차 준비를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기간이 백 일이 채 안 돼서 그 사이에 이제 이 차 사이즈의 문제를 처음 접하게 되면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이 차 공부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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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되게 좋은 선택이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있을 때는 항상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우리 뇌가 어떤 식으로 작동하냐면요. 기존에는 좀 잘못 알려진 공부법들이 있었어요. 뭐 에빙하우스라든지. 그러니까 오늘 본 거를 내일 복습하고 시간이 나서 또 복습하고 또 복습해야 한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뇌는 단기 기억이랑 장기 기억 이렇게 있거든요. 요 사이에 해마가 있어요. 요 사이에 해마가 이렇게 딱 막고 있는데 얘를 통과를 해야만 장기 기억이 돼요.
네.
근데 이 해마는 한참 시간이 지나야 기억을 정리를 해줘요. 우리가 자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쉬고 있을 때 기억을 정리를 해주거든요.
음.
우리가 기본 강의 일 차를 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건 일 차를 보통 사람들이 또 복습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 내가 기본 강의 들었으니까 이제 책을 한번 읽자, 문제를 풀자 이렇게 연달아하는 것보다는 특히나 처음에 내가 뭔가를 새롭게 접했을 때, 지금 처음 시험을 준비하시는 거죠?
네, 처음.
그죠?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시험 준비한 사람하고 처음 준비할 때는 특히나 뭔가 생소한 게 좀 지나야 돼요. 그래서 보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고 다시 볼 때 어? 지난번에 내가 봤던 거네 하면서 약간 자신감도 오르고 거기 위에 이해가 쌓이거든요.
네.
그 땅에 비가 막 오면은 되게 질, 질퍽질퍽 하잖아요. 그죠? 근데 비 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이, 이게 기억이에요. 그래서 내가 막 공부하는 거는 사실 머리에 이렇게 비를 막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비를 뿌리고 그럼 이제 땅이 되게 이제 흐물흐물하겠죠.
네.
시간이 지나서 굳어져야 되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일 차 땅이 있고 이 차 땅이 있다고 칠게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일 차에 물을 뿌렸어요. 그럼 이제 뭘 하면 될까요?
굳게 내비두고
내비두죠. 내비두는 동안 시간이 아까우니까 이 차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하고 이 차하고 일 차하고 이 차하고 이렇게 하는 게 일단 처음으로 좋고, 두 번째는 현재는 이 차 공부를 하고 계세요. 어떠세요?
이 차 공부를 좀 사실 최대한 지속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그래도 불안해서 일 차 공부 문제를 좀 풀어봤더니 생각보다 잘 안 풀려서 지금은 전업으로 일 차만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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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이게 대부분의 많은 이제 전문직 일, 이 차를 치는 시험에서 좀 빠지는 함정이 뭐냐면, 내가 어차피 이 일, 이 차를 시험을 다 쳐야 되고 이게 합격을 해야만 시험이 되니까 이 차를 먼저 하고 거기에 이제 올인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까딱 잘못해서 일 차가 안 돼버리면 굉장한 타격을 입을 수 있고, 저는 그래서 개인 지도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방법적으로는 이 차를 먼저 준비하는 게 좋긴 해요. 특히 일, 이 차 과목이 겹치는 게 있을 때, 지금 전체가 겹치진 않거든요.
네.
근데 이럴 때는 내가 이 차를 먼저 준비함으로써 좀 심도 있게 일 차를 한번 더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전제 조건이 뭐냐면, 보세요. 내가 일 차랑 이 차 요, 요 정도 교집합이 있다고 쳐볼게요. 교집합이 있으면 일 차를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약간 얘가 굳어져야 이 차, 이 차에 겹치는 과목들이 같이 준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바로 연달아 공부하니까 서로 겹치는 게 약간 애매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지식이 완전히 내게 안 됐는데 또 이 차를 하다 보니까 뭔가 지식이 딱 체계감 있게 들어가지는 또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차.
그 다음에 저는 하여튼 개인 지도할 때는 무조건 일 차에 올인하라고 지도를 해드려요. 왜냐면 확률이 높, 확률을 높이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아, 그쵸.
제 최대 지도 방침은 이분이 최종 합격한 건 당연한데 일 차가 올해 떨어지면 일 년을 다시 해야 돼요. 그런 위험을 저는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 차를 공부를 하셨고 그게 도움이 될 건데, 지금 이제 십삼 주 정도 남았어요, 시간이.
네.
우리가 사 개월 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어, 그거는 야, 좀 많이 남았네라는 느낌도 어, 들고 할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 계획을 좀 짰으면 좋겠냐면은, 음, 현재 일 차 객관식 시험이고 과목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를 잡고 이걸 파이널로 잡아요. 최종 마무리 기간으로 잡고요. 항상 계획은 역으로 이렇게 세우셔야 돼요.
음,
역으로 세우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최종 이 주를 남겨놓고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게 좋습니다.
네.
현재 진단을 조금 더 해볼게요. 전체 공부법이 총 오 단계로 나눠져요.
오 단계.
어, 오 단계요. 그러니까 개념 체계를 알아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뭐 수학이라든지 이런 거 우리가 옛날에 공부를 해봤잖아요. 그러면은 개념, 정리, 공식을 모르면 아예 문제를 풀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일단 아는 게 중요해요. 체계. 뭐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이 차 방정식과 삼 차 방정식이 뭔지를 모른다 이러면은 아예 접근할 수 없겠죠.
네.
똑같이 우리가 어, 세무사 시험에도 기본적인 과목마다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 체계를 알아야 되고 그래야 뭐를 들어도 의미가 생겨요.
네.
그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는 시험에 조금 나올 부분을 좀 깊이 있게 파줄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에 안 나오는 부분을 좀 건너뛰고. 근데 보통은 이제 기본 강의를 들으면 이 두 개를 좀 한 번에 해결을 좀 할 수 있어요. 강사님들께서 조금 강약 조절해서 설명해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이제 아웃풋 단계. 이제 앞에 두 단계가 인풋이고요. 항상 모든 시험은 머릿속에 지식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활용하는 단계로 가는데 아웃풋은 두 단계로 다시 나뉘어요. 비실전 연습. 내가 기존에 깊, 깊이 있게 팠던 부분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거죠. 이때 문제 풀 때는 시간 재고 풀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진짜로 내 지식을 테스트해 본다는 실력 느낌으로 그렇게 풀고 정말로 잘못된 부분이 어디지 이렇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점검해 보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문제를 통해서 책을 다시 보는 단계예요.
음.
이 단계에서 이제 단권화라고 하는 게 이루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중고등학교 때 공부에는 단권화가 없었던 것 같지만 그거는 학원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많이 도와주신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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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과서에 보고 그 다음에 어느 어느 문제집 보고 어느 학교 기출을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요것만 좀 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가르쳐 주거든요. 근데 성인 시험은 이걸 보통은 자기가 좀 더 해야 될 역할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이걸 공부의 삼 단계에서요. 이거를 practice라 그럽니다. 비실전 연습. 그래서 내가 충분히 좀 책, 문제집을 통해서도 이제 책을 이해하게 됐다. 아까 드릴링한 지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걔를 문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알게 됐으면 이제 뭘 하냐면은 실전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게 트레이닝 단계예요. 그래서 실전 연습 단계까지 딱 갔을 때 시간을 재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뭘 하냐면은 내가 어느 정도 문제를 풀고 이제 익숙해지면 뭘 하면 될까요? 그때부터는 진짜 문제를 푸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요. 하나하나 읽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냥 압축해서 내가 뭔가 특정 문구라든지 특정 문장을 보면은 어? 문제 풀었던 기억이 떠오른다. 올해 시험에 나올까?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이 자꾸 자꾸 돼야 되는 기간이 있어요. 이게 파이널이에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문제 한번 기본 강의 듣고 문제 풀고 마지막에 눈으로 해독하면 돼요. 절대로 시험이 안 돼요. 왜냐면은 실전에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요. 세무사 시험 뭘 요구하는 것 같으세요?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걸 다 풀 수 있는 거지.
오, 이거 진짜 너무 좋은 대답. 보통 세무사 시험 치는데 보통 이 목적이 뭐냐, 이 시험을 준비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냐 여쭤보면은 어, 세무사가 되, 되기 위해서는 뭐 이제 세무적인 지식을 알아야 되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시간 내에 문제를 다 푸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간 내에 문제를 풀려면 뭘 해야 돼요? 우리 항상 뭐든지 거꾸로 사고를 해야 되거든요. 시간 내에 문제를 풀려면은 문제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죠? 기본적으로 풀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지식을 전제로 시간 내에 푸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지식과 시간 내에 푸는 연습 두 개를 자꾸 연습을 해주는데 이거를 직접 문제를 출력하고 풀고 마킹하고 이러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물론 그 과정이 필요하지만은 어느 정도 내가 하고 나면, 우리 주영님 같은 경우는 삶에서 가장 익숙하게 좀 내가 많이 해봤고 잘했던 게 뭐예요? 밥 먹는 거 이런 거 혹시 밥 먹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만약에 탕수육을 먹는다 이러면 머릿속으로 몇 분 만에 먹을 수 있을지 대충 계산이 돼요, 안 돼요?
되죠.
대충 되죠. 일 인분을 다 먹을 수 있을까? 이 인분을 다 먹을 수 계산 되죠.
되죠.
이런 거예요. 너무너무 많이 내가 반복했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거를 실행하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떠오를 정도가 돼야 되고, 파이널에서는 이것만 합니다. 이것만. 그래서 파이널은 이미지 트레이닝 단계예요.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내가 뭐를 봐도, 문제를 봐도 시험장이 떠오르고 그냥 책을 봐도 시험장이 떠오르는 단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 그러면 뭐가 돼 있어야 될까? 단권화가 돼 있어야겠죠. 내가 무엇을 봐도 시험장이 떠오르게 돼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계획을 거꾸로 시험장에서 할 행동을 내가 맞춰 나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보통 공부를 이제 고시급 시험이라든지 이런 데서 잘 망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어떤 그 검증되지 않은 그냥 그 단어들을 내가 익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단권화, 회독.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를 위한 단권화인지 뭐를 위한 회독인지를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회독이라 그러면 진짜 책만 그냥 여러 번 돌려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눈운동이지 실전은, 실전에서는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아세요? 객관식 시험은 눈이 어디로 가느냐가 모든 걸 결정해요. 처음에 딱 문제를 보는 순간 이 문제, 예를 들어 키워드가 세종대왕, 그 다음에 뭐 이순신, 임진왜란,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강감찬이면 강감찬 고려시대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럼 강감찬이 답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 단어들끼리 눈을 어디를 볼지, 이거는 뭐 국어든 아니면 수학이든 똑같습니다. 내가 그 문제 유형을 보는 순간 딱 포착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단순 지식 비교 문제구나. 아, 이건 계산 문제인데 어떤 유형으로 푸는구나. 이게 바로 딱 튀어나와야 돼요. 이 정도 훈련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시간 내에 내가 빠르게 유형, 문제 푸는 유형을 떠올리고 자꾸 연습하는 훈련들을 해줘야겠죠. 지금 시험까지 십삼 주 정도가 남았단 말이에요. 그럼 일, 이 주 정도를 이제 빼줘야 되는데, 우리가 계획은 무조건 두 개로 세우는 거예요.
네.
왜 그러냐면은 내가 베스트일 때가 있고, 사람은 항상 최선과 최악을 둘 다 동시에 대비를 해야 돼요. 계획 세울 때 원칙이 뭔지 아세요? 계획 세울 때 대원칙이 하나 있어요.
지킬 수 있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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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에요. 어차피 못 지킨다.
<laughs> 어차피
이게 너무 중요해요. 사람은 왜 그러냐면은 내가 처음에 계획 세울 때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차갑고 각성 정도가 떨어진 상태에서 세워요. 엄청 이성적인 상황에서 세운단 말이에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보통 우리 연초에 이런 걸 세우죠. 연초에 올해는 뭘 할 거고 살도 뺄 거고 책도 읽고. 대부분 되지 않는 이유가 하다 보면은 내 몸의 각성 상태가 달라져요.
음.
각성 상태가 달라진다는 건 수행 능력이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들어왔는데 다시 백 미터 달리기 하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물론 체력도 많이 빠져 있지만은 내가 지금 백 미터 달리기 하고서 책 읽는다고 한번 쳐볼게요. 오늘 전력 질주 백 미터를 지금 뛰고 와서 책을 보라면 봐지겠어요? 안 봐지겠죠.
안 봐죠.
힘도 들지만 각성 상태가 너무 올라가면은 수행 능력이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몸이 너무 긴, 너무 과도하게 긴장돼 있거나 교감신경이 너무 많이 돼서 또는 너무 막 처져 있거나 하품 나오고 이런데 막 책 읽어지겠어요? 안 읽어지겠죠. 운동도 안 되겠죠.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런 각성 상태에 따라서 내 실제 수행 능력은 달라지는데 계획 세울 때는 대부분 어떻게 세우냐면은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의지를 과신해요. 이걸 cold state라 그래요. 반면에 내가 실제 수행 상태를 hot state라 그래요. Hot state. 그러니까 뜨거운 상태, 각성 상태. 그래서 내가 계획을 세울 때는 반드시 내가 머리로 세운 이성적인 계획이 지켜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처음에 일단 계획 세우고 최악의 상황까지 계획을 세워야 돼요. 마지노선 계획을 세워야 돼요. 여기는 내가 절대로 물러서지 않는다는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베스트 상황은 이 주를 남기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십일 주 동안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
네.
그 다음에 최악의 상황은 뭐가 된다? 십, 십이 주를 공부를 하는 거예요. 한 주를 더 주고 공부를 하는 거죠. 그 지금 현재 상황에서 기본적인 개념이나 체계 같은 거는 좀 공부가 됐나요? 한번 이거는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뭐냐면은 가장 쉽게 하는 법은 여기서 과목별로 솔직히 점수를 한번 내보세요. 세 개를 해주면 돼요. 첫째는 과목별 <clears throat> 성취도. 이게 백 점 만점이에요. 백 점 만점. 두 번째, 과목별 취약점. 내가 생각할 때 취약점. 세 번째가 거기에 대한 개선책.
개선책.
이거 한번 해볼까요? 과목별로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일 뭐 떠오르는 과목부터.
일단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세무사 준비생 이주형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진로 고민을 많이 할 때 전문직에 대한 열망은 항상 갖고 있었는데요. 전문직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정년이 없다. 제 여력이 되는 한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세무사는 어느 정도의 자유도가 좀 보장이 되는 것 같아서 세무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에 세무사 공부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리고 공부법 같은 것도 이윤기 변호사님 채널을 보면서 많이 배우곤 했었는데, 이윤기 변호사님이 페이스메이커가 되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직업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의 안정성이 보장이 된다면 실력을 키우는 게 급선무일 것 같고, 이제 어느 정도 안정 궤도에 올라간다고 하면 그냥 평범하게 좋은 사람들과 가족을 꾸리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걸 가장 싫어하는데요. 그래서 세무사라는 직업이 어떤 누군가의 억울함이나 아니면 좀 불편함 이런 것을 다 해소해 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그 점도 꽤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하루 기준으로는 열네 시간 정도가 최대였던 것 같습니다. 어, 아직 공부를 시작한 게 그렇게 길게 되지 않아서 아직 열정이 좀 있는 것 같고, 스트레스 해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도 운동을 좀 주 한 삼 회 정도 하면서 좀 집중력을 끌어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 했어요?
헬스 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어려운 과목은 법인세가 가장 어렵고요. 네. 이해가 안 되는 건 소득세가 가장 이해가 안 됩니다.
세무사 공부가 학창 시절 공부랑 비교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난이도나 뭐
뭐 이렇다 할 공부를 해본 게 사실 수능밖에는 없는 것 같은데, 또 수능보다는 뭔가 창의력이나 이런 걸 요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 학부 때 배우, 배우던 내용이 지금 뭐 세무사 공부를 하시면서 겹치는 내용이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네. 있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겹치는 것. 회계 관련된 거는 좀 배운 게 있어서 네, 회계는 다 겹칩니다.
내용이었어요? 학교에서 배웠을 때.
이제 세무사 공부에 접근하기에 좀 마음의 짐은 덜어주는 정도인데, 그것이 직접적으로 제 실력 향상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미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는 만약에 세무사를 합격하고 나서 이제 다른 많은 일들을 좀 해보고 싶은데, 그 중에서 이제 어떤 학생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공부법이 좀 유효할 것 같아요. 학생들을 특히 좀 지도해주거나 가르쳐준다고 할 때 그런 점에 있어서 일단 공부를 하면서 뭔가 스스로 좀 쌓아놓고 이제 남을 도와줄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전부 인터넷 강의로 듣고 있고요. 일 차 시험에 보는 이제 재무회계랑 원가회계, 그리고 세법은 기본 강의, 심화 강의, 그리고 지금 객관식 강의 듣고 있고, 행정소송법 과목은 이제 기본 강의 듣고 있습니다.
아, 그거는 또 어떻게 추천을 받으셨나요? 아니면 조언을 하신
어, 그냥 소위 말하는 그냥 일 타 강사들로 이렇게 뽑아서 네, 들었습니다.
뽑아가지고.
그러면 쓰시는 교재도 그런 강사님들 따라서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수험 생활 중에 앞으로 이제 멘탈적으로 흔들릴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일단 첫 번째로 무너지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에 실패했다면 어떻게 회복을 해야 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변호사님이 강조를 하시는 게 그 목차를 좀 어떻게 구조화를 할 것인가를 많이 설명을 하시는데 그걸 좀 배우고 싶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신 만큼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